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짬 뽀로보로봉 신사입니다. 롯데월드에서 해운대까지 갬성있게 가는 법 알려드릴게요. 오시리아역에서 택시를 타고 송정역으로 이동합니다. 거리가 가까워서요. 택시비 4,200원 정도 나왔고요. 송정역에서 해운대 미포 정거장까지 해변열차를 타고 가셔야 되고요. 중간에 청사포 정거장에서 캡슐 열차로 갈아타고 가셔도 되는데요. 캡슐 열차는 온라인 예매 꼭 하셔야 합니다. 이곳이 SNS에서 사진과 영상 핫플인 곳 청사포역입니다. 캡슐 열차로 갈아타는 곳은 2층입니다. 저는 온라인 예매를 미리 해뒀었고요. 굉장히 느린 속도로 운행합니다. 영상은 타임랩스 돌린 거고요. 네, 이런 속도로 말이죠. 천천히 갑니다. 느리게 운행하는 만큼 여유롭게 멋진 광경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내리자마자 반기는 것은 역시 먹거리네요. 아, 배고파지는데요. 아, 원래는 보트 투어가 예약되어 있었는데요. 이날 풍랑주의보 때문에 취소됐습니다. 아쉽습니다. 그래서 바로 해운대에서 광안리로 이동했습니다. 광안리에 맛있는 조개구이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갔습니다.
Live in a time where love's hard to find. Seems like for all that we know, still searching for something to hold. But baby, I know that every day something new to explore. You open my eyes to a world that's singing, but
메뉴판입니다. 이곳 알고 봤더니 개그맨 김원효 씨가 사장님이시더라고요. 뜨끈한 오뎅탕이 기본으로 제공됐고요. 네, 이것이 3단 조개찜입니다. 비주얼 좋은데요. 자잘자잘한 조개들이 아니고요. 고급 조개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부산 하면 또 어묵이죠. 어묵부터 먹어봅니다. 역시 부산 어묵 맛있네요.
와, 내용물 대박! 푸짐합니다. 햄도 들어가 있었네요. 푸짐한 내용물들 때문일까요? 어묵 국물도 달짝지근하니 맛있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조개를 구워봅니다. 활전복과 가리비, 백합, 로제소스, 그리고 키조개 올려줍니다. 조개 하나하나 정성을 들여 세팅되어 나온 거 보이시나요? 조개들도 신선도가 아주 좋았습니다. 광안리 바닷가에서 구워먹는 조개구이에 빠질 수 없죠. 소맥 한 잔 말아줍니다. 소주잔은 겹쳐서 겹친 라인에 소주 따르고요. 맥주는 화살표 아래에 맞춰 따라줍니다. 이야, 정확하죠? 마무리는 맛있는 소맥 완성입니다. 백합도 입 벌리고 익어갔고요. 전복과 다른 조개들도 맛있게 맛있게 익어가기 시작합니다. 스타트는 익숙한 초장에 찍어 먹어봅니다. 네, 익숙한 맛있는 조개구이 그 맛이고요. 치즈와 조개 참 어울리는 조합이죠. 모짜렐라 치즈의 부드러움과 조개의 쫄깃쫄깃함. 전복은요, 특제 로즈 소스에 찍어 먹어봅니다. 과연 그 맛은? 와, 앞으로 초장 못 찍어 먹겠는데요. 로제 소스의 고급스러움은요, 마치 이태리 해변가에서 먹는 조개구이 맛이라고 할까요? 자, 산낙지도 나왔습니다. 산낙지 또한 최강의 신선도였고요. 기름장을 찍어 먹어봅니다. 와, 입에 넣자마자 세상 최고의 고소함과 신선함이 대폭발합니다. 낙지도 신선하고 참기름도 진짜 좋은 거 쓰시나봐요. 한 가지 추천드릴 게 있는데요. 산낙지를 치즈 들돌 말아 로제 소스 찍어 드셔보세요. 이야, 별미입니다. 추천드립니다. 자, 이젠 키조개 맛있게 먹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키조개 위에 같이 나온 파인애플 올려주시고요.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그리고선 조개와 치즈, 파인애플 한꺼번에 찍어서 먹어줍니다. 와, 치즈 보소. 와, 편집하면서 다시 침이 고이는데요. 키조개 특유의 쫄깃함과 치즈의 부드러움, 거기에 달달한 파인애플까지 가세하니 진짜 와, 조개구이 최강의 조합이었습니다. 김원효 사장님 칭찬합니다. 저 맛있는 조합에 로즈소스 찍어 먹으니 세상 부러울 게 없었습니다. 이야, 아, 또 침 고이네. 행복한 미소가 절로 나오는 맛. 인생 조개구이 맛집으로 추천드립니다. 마무리로 해물라면을 주문했는데요. 와, 비주얼 장난 아닙니다. 어떤 곳은 해물라면 시키면 조개 몇 개, 오징어 넣고 파는데요. 이곳은 재료를 아끼지 않네요. 해물짬뽕 저리가라 할 정도입니다. 얼큰한 국물, 세상 시원합니다. 마무리로 최고의 선택이었습니다. 네, 조새호 조개구이와 산낙지, 해물라면까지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